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integral 십이부터 x까지 적분이 있고요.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제곱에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이걸 이제 식을 봐야 되는데요. 보세요. 적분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십이와 x를 이 t 위치에 대입하죠. 대입하면 t라는 문자는 사라집니다. 사라지고 이 숫자 대입한 것들이 나오는데 x를 대입했기 때문에 이 식은 x에 대한 식이 돼요. 좌변은 x에 대한 식. 이건 당연히 이제 세제곱 이렇게 있고요. 요거를 보면요. 이것도 적분한 다음에 영을 집어넣으면 t라는 문자는 사라집니다. 사라지고 x는 남아있죠. x에 대한 식이 돼요. 그리고 요 식은요, 이 적분이 t에 대한 거기 때문에 이 x를 요 앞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x에 영부터 일까지 ft dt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. 그럼 영부터 일까지 ft dt는 그냥 상수입니다. 이건 그냥 상수. 그리고 이 등식은 항등식입니다. 모든 실수 만족하기 때문에 양변을 미분을 할 수 있어요. 좌변을 미분하면 이 t자리에 x가 들어가면 되겠죠. 에프엑스가 좌변이 나오고요. 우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. 자, 이건 일 차식이에요. x는 일 차항입니다. 이 계수가. 미분하면 요거만 나오는 거예요. 더하기 영부터 일까지 ft dt. 요 값 구하는 거. 자, 이거는 좀 자주 나왔죠. 요 값을 상수기 때문에 a라고 하면요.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a가 되고, 자, 요게 a이기 때문에 이걸 다시 한번 식을 씁니다. 영부터 일까지. 자, 에프티가 여기서 t를 대입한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a의 dt. 그렇죠? 이 값이 다시 a랑 같아지는 거예요. 여기 좀 헷갈릴 수 있지만 많이 생각해서 이해를 해야 됩니다. 요 계산하면 이제 a 값이 구해지겠죠. 적분을 해보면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에이티의 적분 구간이 영부터 일까지. 그래서 일 대입해보면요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사라지고 여기 a 나오네요. 우변도 a. 여기서 a 값 구해지지가 않네요. 그쵸? 자, a 값이 안 구해졌어요. 보통은 구해지는데, 그럼 다른 거 또 해볼 수 있는 게, 자, 모든 실수에 대해 성립하기 때문에 이게 항등식입니다. 그래서 x에 우리 수치 대입을 할 수 있어요. 수치 대입을 하는데 어떤 수를 대입하냐면 얘가 모르기 때문에 x에 십이를 대입합니다. 십이. 그럼 십이부터 십이까지 적분하면 영 되겠죠. 그러니까 여기도 십이 대입했을 때 값이 영이 돼야 돼요. 그럼 좌변은 영이 되고요. 우변 마이너스, 이거 어차피 다 x가 있죠? x를 한번 묶어볼게요.
요거 x 일단 묶은 거 먼저 써보면은 마이너스 x로 묶을까요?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마이너스의 integral, 요거를 그냥 제가 k라고 둘게요. 아, 여기서 제가 a라고 뒀네요. 그쵸? 이거 a라고 두면은 요거 마이너스 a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이렇게. 자, 그러면 십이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a. 자, 이 값이 영 돼야 돼요. 그럼 이거는 십이 곱하기 이거 영이니까 이 값이 영 돼야 되겠죠? A 값이 빼주면 백삼십이니까 백삼십이가 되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값이 그냥 a죠? 답은 그냥 백삼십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